주 안에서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행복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 오랜 사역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은 제게 한 가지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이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가 주는 유익을 한 번도 잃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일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 안에서 나의 영혼이 만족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얼마나 섬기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나의 영혼은 행복한 상태인가, 나의 속사람은 얼마나 행복한가. 나는 이 진리를 어느 때보다도 분명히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이 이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행복하지 않은 걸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지만 행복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라고 불러주셨고, 우리가 행복하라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우리가 행복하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불행에 눕혀서 빠져서 헤매고 있습니다. 슬픔 속에, 탄식 속에, 괴로움 속에 헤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 3장 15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행복이 넘쳐났던 사람이었어요. 기쁨이 넘쳤습니다. 평강이 행복인데 사도 바울은 작은 행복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행복이 자신의 행복이 된 상태, 그리스도와 하나 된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행복이 넘쳐났어요. 그것도 옥중에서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좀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놀라운 것은 이 행복을 우리에게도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주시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행복하지 않은 걸까요? 과연 행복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우리에게 한마디로 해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감사예요. 감사 생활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한다면 누구나 100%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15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후반절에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감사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평강, 행복을 가질 수가 있었고, 너희도 감사하기만 하면 사도 바울 자신이 가지고 있는 행복을 가질 수 있다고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상처난 곳에 새살이 돋듯 헝클어진 마음의 평화를 회복시키는 삶의 비밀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행복해지고 감사하지 않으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감사하지 않으면 불행해져요. 그러나 좀 가난해도 좀 어려워도 감사하면은 마음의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 마음을 사로잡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다면 감사 생활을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감사 생활입니다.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일 뿐 아니라 주님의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원한다면 우리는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범사에 감사하는 자녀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불행 속에 살아가는 이유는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뒤틀려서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왜 이렇게 불평이 많은지요? 얼마나 불평이 많은지 몰라요.
더우면 덥다고 불평합니다. 추우면 춥다고 불평합니다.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분다고 불평합니다. 비가 안 오면 비가 안 온다고, 비가 오면 또 비가 온다고 불평 속에, 온통 불평 속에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불평의 습관을 감사를 순종함으로 반드시 고쳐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데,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에덴 동산에 무엇이 부족했나요? 그러나 감사를 잃으니 죄를 짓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인류의 재앙을 가져오는 그런 범죄를 하고 만 것입니다. 사람이 감사를 잊어버리면 이렇게 타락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 집에서 무엇이 부족했나요? 욕심이 들어왔습니다. 감사를 잊어버렸습니다. 방탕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의 비결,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에게 감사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요. 물 한 잔만 먹어도, 물만 먹어도 감사해요. 푸른 하늘만 바라봐도 얼마나 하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행복한지요. 아름다운 꽃들, 사시사철 피는 아름다운 꽃만 바라봐도 우리는 감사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이 사실만 한 가지만 해도 감사하고 행복한 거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이 내 곁에 계시다고 하는 이 사실만 하나만 해도 우리는 감사하고 행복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일이나 안 좋은 일이나 정말로 감사를 함으로 말미암아 감사생활로 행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함께 감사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물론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이 아름다운 길을 꼭 함께 걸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